공무원이 알려드리는 주정차 꿀팁! 먼저 주정차에 대해 알려드리자면, 주차, 운전자가 차량 내부에 없어서 바로 운전이 불가능하도록 차량을 세워놓은 상태 또는 내부에 운전자가 있어도 오 분 이상 정차 중인 상태를 말합니다. 정차, 운전자가 차량 내부에 있고 차량을 일시적으로 세워놓은 상태를 말합니다. 도로에 그려진 선의 모양으로도 주정차 구역을 구분할 수 있다는 사실. 황색선 두 줄은 절대 주정차 금지 구역으로 주정차를 절대 금합니다. 황색선 한 줄은 탄력적 허용 구간이며 주정차 안내판 또는 주정차 단속 시간대를 확인하세요. 황색 점선은 오 분 이내 정차 가능합니다. 흰색 실선의 경우 주정차가 모두 가능합니다. 어린이 보호구역에서는 십 분 이상 주정차를 할 수 없습니다. 주정차 위반 과태료는 일반 도로 승용차 기준 소방시설 주변 오 미터 이내 팔만 원, 교차로 모퉁이 오 미터 이내 사만 원, 버스정류장 십 미터 이내 사만 원, 횡단보도 십 미터 이내 사만 원, 어린이 보호구역 내 십이만 원입니다. 우리 모두 주정차 구역에 대해 대처하여 과태료를 물지 않도록 조심합시다.